할렐루야. 금요 기도 예배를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 금요 기도에 하나님의 은혜가 말씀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교회를 위해 하나님의 기적이 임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성령의 역사심을 기대합니다. 세계 열방을 위하여 이적과 기적이 일어나기를 기대합니다. 주님이 하시는 그 일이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삶이 주님이 행하시는 일에 충성된 일꾼으로 드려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헌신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옵소서. 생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우리들은 모두 죄인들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한 알의 씨앗이 땅에 떨어져 썩어야만 열매를 맺을 수 있듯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썩어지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어쓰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사 장 일 절로부터 삼 절까지, 역대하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입니다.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칠 세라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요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여호야다가 그를 두 아내에게 장가들게 하였더니 자녀를 낳았더라. 아멘. 요아스는 남쪽 유다의 팔 대 왕입니다. 그의 고모부는 당시 대제사장인 여호야다입니다. 여호야다는 훌륭한 하나님의 일꾼이었습니다. 그런 여호야다 밑에서 요아스는 신앙교육을 잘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양육받고 잘 자랐습니다. 당시 왕은 아합의 딸이며 손자를 모두 학살하고 왕이 된 아달랴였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여인들 중 가장 사악한 여인들 중에서도 손꼽힐 만한 여인입니다. 여호야다는 왕자들이 학살된 당시 요아스를 보호했습니다. 그리고 요아스가 일곱 살 되던 해에 모반을 일으켜 아달랴를 몰아내고 그를 왕위에 세웁니다. 이후 요아스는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아스를 왕으로 이제 세워주시고 또 이 요아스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적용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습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 이 절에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야다가 가르친 대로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지켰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말씀 순종 신앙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그대로 지키는 것이 가장 훌륭한 것입니다.
요아스는 초기에 그처럼 행하였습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사실 왕이 되면 모든 것이 풍족합니다. 권력, 명예, 돈 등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요아스는 고모부 여호야다가 가르쳐준 대로 말씀 그대로 살았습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 십사 절에 보면 공사를 마친 후에 그 남은 돈을 왕과 여호야다 앞으로 가져왔으므로 그것으로 여호와의 전에 쓸 그릇을 만들었으니 곧 섬겨 제사 드리는 그릇이며 또 숟가락과 금은 그릇들이라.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여호와의 전에 항상 번제를 드렸더라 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아스는 왕이 되고 나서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성전을 수리했습니다. 말씀대로 행하고 말씀에 합당하게 행하였습니다. 이러한 요아스의 모습은 충성스러운 교회 중심 신앙과도 연결이 됩니다. 이처럼 요아스는 성전을 수리할 때 하나님께서 정말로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위해, 신앙을 위해 최우선적으로 몸부림치는 요아스의 모습을 보시며 무엇이 아까우셨겠습니까? 아낌없이 그를 축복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또한 노아의 방주입니다. 교회는 피난처입니다. 교회는 마귀로부터 피할 수 있는 곳입니다. 교회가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상의 유일한 빛, 참 빛을 비추는 곳이 교회입니다. 교회가 없다면 그 결말은 깜깜한 절망 속에 빠지는 것입니다. 어둠에 속한 마귀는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지금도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늘 교회를 붙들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한 분들이 다 하나님의 성전인 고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붙들고 계십니다. 교회를 통해 구원 역사를 이루십니다. 그러니 성도라면 오늘 우리를 살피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날마다 감사하며 그리고 체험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자, 여러분 요아스처럼 교회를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교회를 바로 세우고자 온 힘을 다해야 됩니다. 요아스가 성전을 수리를 했듯이 철통 같은 교회관을 가지고 교회를 위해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 수고하며 땀을 흘리고 또 물질을 아끼지 않는 그런 아름다움이 있으셔야 합니다.
결국 요아스는 성전 제사를 완전히 회복했습니다. 여호야다 제사장의 말대로 이를 그대로 복원했습니다. 그것은 교회를 통한 예배관 회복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요아스의 이 모습을 보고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라 말씀하셨지요. 하나님은 예배를 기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하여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 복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요아스는 예배로 형통하고 예배로 성공하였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은 요아스에게 축복을 베푸셨습니다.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습니다. 사악한 아달랴가 집권한 이후라 나라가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나라를 평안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요아스가 다스리던 유다는 아주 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방 나라의 침공조차도 없었습니다. 이 모든 축복은 요아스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여러분들을 올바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는 나침반의 역할을 하는 것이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여러분들을 움직이고 또 여러분들의 삶을 행복하게 하는 역사가 있기를 하는 것이 바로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구 절에 그러니 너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그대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대로 행하여 말씀대로 살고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할 때 형통을 누리며 삽니다. 때로 어려울 때마다 왜 일이 안 풀리는지 인간적으로만 고민하지 마시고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따를 때 행복합니다. 말씀에 순종할 때, 말씀을 지킬 때 모든 형통의 역사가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의 주인공 요아스는 그 이름이 무슨 뜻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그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도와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평안을 누리며 살았습니다. 여러분, 사십 년 동안 평안을 누리고 살았다는 것은 이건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그렇게 살 수 있게 하셨지, 여호수아, 여, 어, 요아스가, 요아스가 치리를 잘해서 그렇게 된 것만은 아닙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말씀인가 하면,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 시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두루마리에 적힌 그대로 지키는 자에게 축복이 있습니다. 요아스가 여호야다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했을 때 하나님의 복이 임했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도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유다 방백의 말을 듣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아주 이게 비극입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을 보면요, 유다 방백들이 왕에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말을 듣고 여호와의 전을 버렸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아세라 목상을 숭배하고 우상을 섬깁니다. 이게 충격적인 겁니까? 충격적인 일이에요. 요아스는 초심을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전을 버렸습니다. 우상을 섬겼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처음 신앙을 완전히 버렸습니다. 요아스는 일곱 살까지 숨어 살았거든요. 그동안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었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야다는 백삼십 살까지 살았습니다. 그런데 여, 여호야다가 죽자마자 요아스 왕은 이제 세상 사람들의 말을 듣기 시작합니다. 자신에게 아부하는 사람들의 음성을 듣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습니다. 우상을 섬깁니다. 하나님이 계속해서 말씀을 줘도 그는 계속 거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완전히 타락합니다. 하나님께서 요아스를 회개시키기 위해서 선지자를 보냅니다. 계속 경고를 하나 계속 무시를 합니다. 하나님은 왕에게 모든 것을 다 복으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요아스는요, 마음이 더 완악해지기 시작합니다. 그의 확증적 완악함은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말씀을 떠나는 것은 죄악인 줄 알면서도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떠나는 것은, 즉 하나님 말씀을 떠나고 말씀을 버리는 것은 죄악 가운데 사는 것과 똑같습니다. 교회 밖에, 아무리 교회 밖에서 살려고 해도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은 허수아비와 비슷합니다.
참된 안식과 참된 평안과 참된 복은 바로 하나님 안에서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요아스는 선지자의 경고를 무시했을 뿐만 아니라 선지자를 죽였습니다. 그가 죽인 선지자는 여호야다 제사장의 아들 스가랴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여호야다 하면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 아들 스가랴 선지자를 죽였습니다. 은혜를 입었습니다. 어렸을 때 자기를 양육하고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말씀으로 가르쳐준 그 은인의 아들을 죽여버린 것입니다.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고 우상을 숭배하니까 하나님의 선지자가 눈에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늘 감사하고 도리 은혜를 갚아야 할 여호야다 그 아들인 스가랴에게 요아스는 죽음으로 갚아버립니다. 얼마나 답답한 노릇입니까? 그가 여호야다의 명령대로 순종할 때 그는 철통 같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을 떠나가 우상을 섬기며 선지자의 경고를 무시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자 하나님의 보호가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이방 군대가 공격해옵니다. 그 일로 그는 모든 물건을 빼앗기고 맙니다. 이방 나라에게 조공을 바칩니다. 그리고 자기는 전쟁에 참석해서 정, 전쟁에 나가 부상을 당하고 맙니다. 비극 중에 비극은 뭐냐면 침상에 누워있는데 마침내 신하들이 반역을 일으켜서 왕을 죽여버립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한 결과가 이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면 은혜와 복을 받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마음속에 간직합니다. 이 나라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 민족을 버리지 마옵소서. 이 나라를 살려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나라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 민족을 버리지 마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 전염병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며 기도하노니 물러갈지어다. 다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침받게 하여 주옵소서. 더 이상 전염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행복한 일자리, 손에는 일이 있게 하여 주시고 일자리가 많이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 많이 생겨서 그리스도인들이 행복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자손들이 하나님의 큰 은혜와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복음성가 한 장 부르시겠습니다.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일칠구구입니다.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코로나십구 때문에 교회의 공적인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하고 있지만 우리 신리교회 성도님들은 가정에서 열심히 준비하시고 말씀을 읽으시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위로 충만 교통 교제하심이 코로나십구로 고통받는 모든 분들 위에, 그리고 방역과 의료진 위에와 그리고 이 방송을 듣는 사랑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자녀들 위에와 이 나라의 민족의 지도자들과 국군 장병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